토요일 날 일월은 여기 유등천변 여기서 이 봉사활동 이렇게 그냥 청소하시고 이렇게 글씨 다 이렇게 써서 이렇게 해놓으시고.
여기 나오고요. 예. 예. 그러죠. 액자 갖다, 액자를 또 전화가 와요.
예.
내 이사를 가는데 집에 액자가 좋은데 버리자니 아깝고 와서 가지고 가시오.
예, 예. 예, 예.
하면 내가 가서 실어다가 또 놔요.
예, 예, 예.
속으로 아, 요건 쓸만하구나 싶으면 2, 3일 있으면 또 가져가서. <laughs> 아, 또 액자 실러 가다 또 저 교통위반으로 딱지도 끼고 또 여기다가 실어다 놓고 일로 가지 내려다가 올라가 보니까 또 딱지가 붙어 있어. 거기다 채워놓. 안타까워. 이게 내 저 노령연금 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이것도 솔초항이 들어가야 종이 사야지, 풀 사야지, 뭐 사야지. 네, 나름대로 이제 보람으로 하는데 참 여기서 시민들의 협조하든가 정부에서 협조하든가 해서 이런 문화거리를 만들어서 살려놓으면 얼마나 좋아요, 여기가. 네. 근데 그 제안도 하나 해줬어요. 저 구석에 하고 저쪽 끝에 하고 커피 파는 커피숍을 만들어서 그 사람이 요걸 관리하게 해주고 그러면 특혜 준다고 할까봐 유공자나 유공자 자녀들을 시키면 될 거 아니냐. 근데 요런 방안도 내가 제시해주고 여러 가지 해봐도 고려해보고 있습니다. <laughs> 제가 지금 6년째 이렇게 하고 있어요.
6년째. 그러니까 지금 여기 위치가
아, 예, 그냥 저 유등천이에요. 유등천.
유등천변.
예, 예.
유등천변 이게 이제 북쪽 도로 있는 쪽이죠.
그렇죠. 북쪽도로 수침교에서부터 태평교 사이에, 예, 이제 글이 한 2,000여 장 붙어 있고,
아. 그러니까 이 글이랑 여기 글씨 써서 붙인 거하고 여기 액자랑 이거 여기 기둥에 있는 이 글씨도 다 선생님이 하신 거예요.
예, 액자 뭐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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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, 예. 어떤 사람은, 하루에 당신 얼마 받아? 이렇게 하고, 예, 예. 협조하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. 저기 가서 테니스 치는 사람도 유리 다 깨놨어. 액자 유리.
여기가 서구죠?
예, 관할은 서구인데,
예.
5월 들어 기린 만나러 갈까? 과천으로 자전거 타러 갈까? 뭐든 말만 해. 내가 알아서 할게. 세상에서 제일 재밌게 해줄 거야.